음, 완전 맛있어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저희 편집해주는 딸이 예쁜 딸을 출산했어요. 그래서 영상을 못 올렸거든요. 이제부터는 성실하게 영상 올려드릴게요. 오늘은 음, 이맘때만 되면 온 시장에 널려있는 마늘쫑, 영양 좋고 맛 좋은 마늘쫑 요리해보겠습니다. 마늘쫑을 잘라놓은 후에 저는 커피포트에 물을 끓였어요. 물을 부어주세요. 물을 이렇게 부은 다음에 일 분에서 일 분 삼십 초, 이 분가량 기다려주세요. 색상이 아주 예쁘게 바뀌었죠? 얼른 헹궈 갖고 올게요. 뜨거운 물에 얼른 헹궈 주셔야 색상이 이렇게 파란 색깔이 그대로 유지가 돼요. 색깔이 너무 예뻐요. 한두 번만 헹구시면 돼요. 아우, 연두색이에요. 연두색에 빨간 고춧가루 넣어볼게요. 고추장, 물엿까지 다 넣고, 아이고, 참깨도 마지막으로 넣어주시고 참기름도 맛있게 넣어주세요. 음, 맛있겠죠? 식감이 어떤가 한번 볼게요. 음, 매운맛 없어요. 씹히는 소리 들리시죠? 음, 완전 맛있어요.
어떠셨어요? 정말 맛있거든요. 보약 같은 제철 음식 마늘쫑 꼭 한번 따라해 보세요. 정말 매운 기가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장아찌 만들어 놓으면 좀 질기잖아요. 이거는 장아찌 맛처럼 그렇게 느껴지는데 연해요. 드시기 참 부드럽고 맛있습니다. 꼭 한번 따라해 보세요. 오늘도 마늘쫑 무침 만들면서 참 기뻤습니다. 감사합니다.